수능완성 13강 무관한 문장 3번 문제입니다. With a one price policy, 딱 봐도 독특한 명사니까 소재 맞겠네요. 그렇죠? 단일 가격 정책이요. 그 단일 가격 정책을 가지고 기업은요, 부과시킬 수 있대요. 똑같은 가격을요. 당연히 똑같은 가격을 부과시키는 게 단일 가격 정책이 맞고요. 그렇죠? For all customers, 모든 손님들에게 똑같은 가격을 부과시켜요. 그 손님들이란 seek to purchase, 구매하고 싶은 거죠. The product, 제품을요. Under similar conditions, 비슷한 조건의 제품을 같은 가격으로 구매하고 싶은 사람한테 단일 가격 정책을 적용시킨다라는 거예요. 그럼 밑에는 당연히 단일 가격 정책에 대한 소재의 글이 쭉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보면 price, 가격은요, may varying, 아마 다양할 수 있을 겁니다. 어? 여기서 그럼 왜 갑자기 반대 소재가 나오지? 반대 소재 하면서 가겠네라고 하시면은 이제 추측하면은 조금 달라질 거예요. 왜냐? 보시면 according to, 뭐에 따라요? quantity purchased, 구매되어진 양, 구매되어진 시간, 그리고 그 기타 등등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질 수는 있긴 하겠지 뭐예요? 만. 그럼 앞에 문장 중요하다, 뒤에 문장 중요하다? 뒤에 문장이 중요하다죠? 보면 모든 소비자들은 받을 거래요. 기회인데요. 뭐 할 기회? 자, pay the same price니까 똑같은 가격을 낼 기회를 받게 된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아이스크림을 10년 전에 사 먹었으면 500원으로 똑같이 냈죠. 그 당시에는 500원이었어요. 지금은 1000원 내야 되죠, 보통. 그렇죠? 옛날과 지금의 차이는 있지만 그때 당시의 사람들은 어떻다? 똑같은 단일 가격 정책으로 지불한 거 맞죠, 그렇죠? 그래서 앞에는 함정일 뿐이었어요. 달라 보이겠지만 결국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뭐에 대해서요? For identical product combinations니까요. 똑같은 동일한 제품의 조합들은 똑같은 가격을 내게 돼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1번은 자연스럽고요. 단일 가격 정책 얘기였어요. 2번 가볼게요. 바로 또 나오죠. A one price policy. 단일 가격 정책은 builds, 만들어내요. Consumer confidence니까 소비자의 자신감이라기보단 소비자의 신뢰도를 얻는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소비자의 신뢰도를 얻고 is easier. 그 정책이 쉬워요. 뭐 하기가 쉽죠? To administrate, administer 하니까 관리하기도 쉽고요. 그 다음에 또 eliminate, 여기서는 얘랑 병렬이네요. 뭐를 없애준대요? bargain, 흥정도 안 해도 돼요. 그냥 돈 내면 되죠. 그리고요, allows, 허락해주는데요. for self-service and catalog sales니까요. 그냥 알아서 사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카탈로그에는 금액이 책정이 되니까 그냥 주문해서 그 가격에 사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것도 역시 단일 가격 정책 맞네요. 문제될 거 전혀 없었어요. 3번으로 가볼게요. Price and quality. 가격과 품질은 don't always correlate. 항상 상관관계가 directly, 직접적으로 있지 않습니다. 갑자기 뭔 소리 하는지 도저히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요. 갑자기 왜 가격과 질의 상관관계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죠? 딱 오답일 확률 정말 높죠. 그렇죠? 하지만 consumers, 소비자들은 often have, 종종 갖는데요. A hard time, 뭐 하는데요? Separating the two니까 두 개의 개념을 분리해서 생각하는데 어려운 시간을 갖게 되죠. 가격이 높으면 질이 항상 좋을 거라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베블린 법칙이라고 보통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일반적인 상식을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 베블린 법칙이 혹시라도 나올 수 있잖아요. 그렇죠? 경제 소재에서요. 그게 뭐예요? 가격이 높으면 질이 좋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죠. 뭐예요? 사람들은 그 제품의 브랜드를 보고 사는 거예요. 제품은 품질은 똑같은데 가격이 훨씬 높을 수 있는 건 아까도 얘기했듯이 브랜드 때문에요. 그렇죠? 그게 베블린 법칙이고요. 그게 과시욕이죠, 한마디로. 사람이 나 돈 많아 이렇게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돈 많은 거. 자, 볼게요, 그럼. 얘는 지금 오답일 확률이 높으니까 on the other hand 나왔네요. 반면에니까 단일 가격 정책의 반대는 뭐예요? 여러 가지 가격 정책이겠죠. 그렇죠? 그럼 여러 가지 가격 정책은 아까 bargain을 허락하지 않는 건 단일 가격 정책이었으니까 여기는 뭘 허락하겠어요? bargain을 허락하겠죠. 그런 내용만 나오면 A, B 대조의 설명문이었겠죠. 그렇죠? 요런 단일 가격 정책이 있고 요런 여러 가격 정책이 있다. 융통적인 가격 정책이 있다. 그래서 융통적인 가격이라는 것은 allows, 허락해준대요. 마케터, 판매원으로부터 조정을 할 수 있어요. 가격을요. 그렇죠? 그러니까 adjust prices가 flexible pricing 맞죠? 그렇죠? 반면에 가격 조정은 단일 가격 정책이랑 달라 얘기하고 있고요. In accordance, 뭐에 순응해서 뭐에 따라서 가격을 조정할 수 있다? With the consumer's negotiating ability니까요. 소비자의 협상 능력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 거예요. 또는 구매력에 따라서 달라져요. 나 많이 살게. 그러면 깎아줄 수 있잖아요. 그렇죠? Such strategy, 그러한 전략은 앞에 flexible pricing 그대로 받으면 돼요. 융통적이다라는 부분만 가지면 되죠. Works well, 작용이 잘 돼요. 적용이 잘 되는데 in holiday resorts니까요. 주말, 즉 휴가, 휴양지와 similar establishments니까요. 비슷한 성취라고 하기보다는 여기서는 설비들, 시설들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휴가지 같은 데는 협상을 잘 할 수가 있대요. 그 휴가지가 어떤 곳인데요? 그런 곳은 visited by tour or conference groups니까요. 여행 혹은 회의 집단에 의해서 방문이 되어지는 곳이기 때문에요. 그래서 단체 손님은 보통 할인 많이 해주잖아요. 그 얘기한 거죠. 그래서 오답은 무조건 3번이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죠? 여기는 단일 가격 정책과 융통적 가격 정책의 비교 대조 설명문이었고요. 3번만 갑자기 가격과 품질을 헷갈린다더라. 그런 얘기가 나왔었죠.